네, 안녕하세요. 3월 26일 비트코인 차트분석 및 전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많은 매매 기법이 있지만 가장 여러분들이 접근하기 쉽고 하기 편하고 그러면서도 성공률이 나쁘지 않은 이평선을 활용한 매매 기법을 활용해서 차트 분석도 해보고 전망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그 이평선 매매 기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일단 매수 타이밍은 이평선을 활용해서 어떻게 잡느냐, 일단 골든 크로스를 보는데, Golden cross, dead cross 여러분들 다들 잘 아실 거예요. 근데 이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개념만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단기 이평선이 장기 이평선을 상향 돌파했을 때를 골든 크로스라고 그러고요. 그 반대 현상을 데드 크로스라고 합니다. 장기 이평선이 단기 이평선을 하향 돌파한 거를 데드 크로스라고 그래요. 그리고 그거를 안 좋은 신호로 보고 골든 크로스는 좋은 신호로 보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장대 양봉이 굉장히 중요하고, 아니면 밑꼬리가 길게 달리는 망치형 양봉, 그러면서 거래량이 터져줬을 때 그 타이밍을 매수 타이밍으로 잡는 거죠. 그러니까 이 거래량이 충분히 터지는지 확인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매수를 한번 했으면 여러분들이 제일 실수를 많이 하는 게 한 10%만 넘어가면 수익률이 지금 현재 10%만 넘어가면 팔고 싶어서 안달이 나서요. 못 버텨요. 그 10% 수익만 먹고 나오는 거죠. 근데 주가는 계속 올라가죠. 그러면 계속 더 그때 타이밍으로 늦지 않았으니까 더 들어가면 되는데 높은 가격이라고 생각하고 못 들어가죠. 그러면서 매매를 망치는 그런 실수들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그거를 이 이평선 매매 기법만 알아도 굉장히 추세를 우리가 다 먹을 수 있다. 다 먹지는 못하더라도 굉장히 많은 부분을 먹을 수 있다. 70%에서 80% 정도까지 먹을 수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그 단기 이평선 매수 이후에 그 가격이 단기 이평선, 그러니까 7일이나 30일 이평선을 하향 돌파하기 전 때까지는 절대 매도를 하면 안 됩니다. 그냥 추세를 끝까지 딱 따라가는 거예요. 하향 돌파했을 때 매도를 때리는 거예요. 이거는 차트를 보면서 제가 나중에 후반부에 설명을 좀 자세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단기 이평선의 기울기를 체크를 해야 돼요. 우상향이냐 좌하락이냐 이런 것들을 보고 그 기울기에 따라서 단기 이평선을 하향 돌파, 상향 돌파에 대한 의미가 다 다르기 때문에 일단 기울기를 체크를 해야 된다. 그 초보 때는 종가 매매를 추천한다. 장이 끝나는 시점에 매매를 해서 그 다음날 먹는 그런 방법을 저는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 다음에 매도 타이밍을 차트 보고 설명해 드릴 거고요.
지금 비트코인을 주봉상으로 보면 22주 연속 상승을 했어요. 더 많이 상승을 했는데 의미 있는 장대 양봉이 나온 이후가 이제 22주가 지났고 지금 현재 14주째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하락 및 지금 하락은 어느 정도 가격 조정은 끝났고 횡보를 하면서 기간 조정에 들어간 상태인데 지금 22주에 14주면 절반 조금 넘었기 때문에 저 22주를 다 채울 때까지는 횡보할 기간 조정을 계속 지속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대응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분간은 재밌을 일이 거의 없다라는 거예요. 죄송한 말씀이지만, 그렇지만 결국엔 그 박스권 상단인 12,000불을 뚫고 올라갈 거기 때문에 믿고 기다리자는 거죠. 그 안에서 파동이 일어나니까 우리가 저점 매수를 좀 해보고 고점에서 매도를 하면서 복구를 좀 빨리 해보자. 혹은 신규 매수자분들은 수익을 극대화시켜보자. 이런 의미에서 제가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4월에는 아마 4월 초에는 굉장히 분위기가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제가 그걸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드릴 거고 한번 그렇게 되는지 진행이 실제로 예측대로 되는지 한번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지켜보면서 대응을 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차트를 한번 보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요 차트는 이제 트레이딩 뷰의 이제 비트스탬프 차트인데, 비트스탬프를 제가 쓰는 이유는 뭐 비트파이낸스를 저도 주로 많이 봐요. 주로 많이 보는데 장기적인 관점에서 예측을 할 때는 비트스탬프가 뭐 날 수도 있고, 그리고 거의 대동소이하기 때문에 별 차이를 못 느낍니다. 일단 제가 비트스탬프에다 작도를 조금 해놔가지고 그냥 요거를 가지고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세로로 빨간색 줄이 이게 네 군데 정도 돼 있는데, 요게 이제 제가 예상 변곡점들을 세로 줄로 거놨어요. 첫 번째 변곡점이 3월 31일이고요. 이번 주 말이에요. 이때까지는 하락할 것으로 저는 예상을 하고, 이 그 상승 추세선, 단기 상승 추세선 요 라인이나 요 장기 실선으로 돼 있는, 점선으로 돼 있는 밑에 있는 실선으로 돼 있는 이 상승 추세선, 장기, 이건 장기 상승 추세선인데, 요 선을 하향 돌파하지만 않으면 3월 31일을 기점으로 해서 이렇게 고개를 올릴 가능성이 높다고 저는 봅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하락을 했다가 하락을 할지 아니면 여기서 튕겨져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31일까지는 하락 및 횡보를 할 거고, 이 이후에 상승을 할 건데 4월 10일 정도까지 또 상승 모멘텀이 나올 것 같다. 그리고 또 4월 20일에 또 하락 반전이 일어나고 5월 1일까지 상승이 일어나면서 요 중기, 단기 이 삼각 수련을 하다가 5월 1일이 지나면서 이게 N자를 그리면서 상승으로 갈지, 죽으면서 마찬가지로 역N자로 죽을지, 이거를 지켜보는 겁니다. 만약에 여기서 이 저항 라인을 뚫어주면서 상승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제 그동안 고생하셨던 거, 참았던 거에 대한 보답을 받으실 거고, 만약에 여기가 밑으로 깨져버린다면 그거는 그때 다시 그 대응법을 제가 다시 설명을 하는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만약에 이게 깨진다고 그러면은 4,000불, 3,000불까지도 봐요. 4,000불에서 3,000불까지 빠질 수도 있다고 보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굉장히 소극적인 자세로 돈을 들고, 현금 있으신 분들이 제일 해피하죠. 항상 돈을 들고 관망하는 자세가 지금 제일 좋다. 공격적으로 매매를 하더라도 이런 라인들이 깨지면 바로 손절을 때릴 수 있는 각오가 돼 있어야 된다. 손절을 때릴 수 있는 각오가 안 되어 있는데 지금 공격적으로 매수하시는 분들은 손해를 크게 보실 수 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제가 계속해서 분석 영상을 올려드릴 텐데, 지금 현재 자금 자체가 비트코인에 완전히 쏠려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 위주로 제가 방송은 하겠지만, 여러분들 많이 가지고 계신 뭐 리플, 에이다, 스텔라루멘 등등등 해서 알트코인들도 제가 영상을 다 올릴 거니까 댓글로 나 이거 가지고 있는데 고통스럽다, 분석 좀 해줘라, 전망 좀 해줘라 이런 거 달아주시면 제가 그 코인들 위주로 해가지고 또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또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놓으시고 제 영상을 꾸준히 보기만 하셔도 내공이 길러질 수 있다, 이렇게 저는 믿기 때문에 여러분들하고 같이 수익도 내고 복구도 빨리 하는 그런 시간을 계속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